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즈멀디자인입니다. 반갑습니다. 금일은 유튜브 채널 첫 화면에 이 재생 목록 있죠? 여기 이 부분을 꾸미는 그러한 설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까 하는데요. 흔히 처음 만드시면은 유튜브를 만드시면은 여기 첫 화면 말고는 여기 첫 번째 업로드한 동영상만 나옵니다. 이 하단에 이런 재생 목록은 어떻게 재생 목록을 만들고, 그리고 이 재생 목록을 여기에 배치를 어떻게 하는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 여기 상단에 이 부분 있죠? 상단에 여기 채널 맞춤 설정을 눌러주십니다. 그리고 여기 지금 채널 맞춤 설정에 오셨으면 일단 여기에 넣으실 재생 목록을 먼저 만들어야 되는데요. 재생 목록은 현재 이 페이지에서 홈 말고 여기 재생 목록을 눌러줍니다. 그리고 여기 새 재생 목록 이걸 다시 눌러주세요. 그리고 재생 목록 제목을 적어줍니다. 테스트 이렇게 하나를 적어줍니다. 그리고 이러면 바로 만들어졌어요. 재생 목록이. 이런 페이지가 넘어왔죠? 자, 그러면 여기 수정 버튼을 눌러주세요. 수정 버튼을 이렇게 눌러서 이 페이지가 나왔다면 여기에서 이 재생 목록 설정을 눌러주세요. 재생 목록 설정을 눌러주셨다면 여기에서 정렬을 추가된 날짜 최신순으로 바꿔주시고요. 다른 것들은 일단 놔두세요. 자, 그리고 저장하셨죠? 그러면 여기 이제 이 재생 목록이 생성이 되었는데요. 동영상은 이렇게 동영상 추가를 누르셔서 유튜브를 검색을 하셔가지고 게임 검색을 하셔서 이렇게 나오는 걸 클릭을 하셔가지고 동영상을 추가를 하실 수도 있고요. 이렇게 영상을 유튜브에서 영상을 보시다가 여기 우측에 저장, 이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고요. 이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저장하기에 재생 목록이 나오는데요. 여기에서 이 테스트 아까 만들었던 새 재생 목록에 클릭을 합니다. 그러면은 화면 왼쪽 아래 이렇게 테스트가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표시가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다시 조금 전 그 재생 목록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동영상이 추가가 됐죠? 그리고 여기 왼쪽에 이 부분, 이 숫자 여기 왼쪽 부분을 이렇게 마우스를 올려보시면 바뀌는 게 보이실 거예요. 얘를 잡고 순서를 이렇게 바꿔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동영상이 추가가 됐다면 다시 한 번 더 이 재생 목록을 눌러주세요. 재생 목록을 눌러주시면 여기 테스트 새로운 재생 목록이 생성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걸 다시 한 번 더 여기 테스트 부분, 이 테스트 부분, 이 이름 파란색으로 써있는 부분 있죠? 이 부분을 클릭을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이런 페이지가 나옵니다. 여기서 이 부분을 잡고 조금 전처럼 수정을 하실 수도 있고, 여기 수정 버튼을 누르셔서 조금 전에 그 페이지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. 여기 이 더보기 오른쪽에 이걸 클릭을 하셔서 재생 목록을 삭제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. 다시 상단에 재생 목록을 눌러서 재생 목록으로 넘어가시고요. 자, 이 부분 재생 목록 이제 생성되는 거는 아시겠죠? 그 다음 스크롤을 위로 올리셔서 여기 이 홈 버튼을 눌러주세요. 그리고 여기 홈 버튼 이 수정 화면 첫 화면으로 넘어오셨다면 하단을 내려보시면 이렇게 섹션 추가라고 있는데요.
이 섹션 추가를 클릭을 해줍니다. 그리고 여기 왼쪽에 콘텐츠 선택 얘를 눌러주시고 단일 재생 목록을 선택을 해주세요. 그리고 레이아웃은 가로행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재생 목록 선택은 내 재생 목록, 이 중에서 재생 목록 URL을 선택을 해줍니다. 그리고 재생 목록 URL을 입력을 해줘야 되는데요. 이 URL은 어떻게 입력을 하냐면 다시 한번 이 재생 목록으로 이동을 합니다. 그리고 이 재생 목록 이름을 눌러주시고요. 수정하기로 가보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공유 버튼을 누르시고 여기 나와 있는 주소를 컨트롤 C 해주시고 다시 한 번 더 홈 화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넘어오셔서 다시 한 번 더 섹션 추가를 눌러주시고 컨텐츠 선택, 단일 재생 목록, 그리고 내 재생 목록 URL 입력하기 이걸 눌러주시고 여기 옆에 방금 전에 복사하셨던 링크 주소를 이렇게 적어주세요. 그리고 추가 버튼을 눌러주세요. 이렇게 되면은 왼쪽 하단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. 테스트. 그리고 이렇게 오른쪽 보시면 이 완료 버튼 얘를 눌러주세요. 자, 그러면 여기 이렇게 위치됐죠? 그리고 얘를 이렇게 위로, 얘를 아래로 순서를 이렇게 마우스로 올리셔서 바꿔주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거를 상단에 완료 눌러주시고 이렇게 올라서 완료 눌러주시고 다시 위로 올라오셔서 내 채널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아래로 스크롤을 내려볼까요? 자, 이렇게 내려보니까 이렇게 맨 아래쪽에 이렇게 방금 전에 만든 재생 목록이 유튜브 첫 화면에 이렇게 배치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생각보다 이게 되게 간단한 내용입니다. 근데 이걸 만약에 여러분들이 첫 화면을 이렇게 꾸며주시지 않는다면 유튜브를 보러 온 많은 시청자분들이 첫 화면을 보고 아, 여기는 영상이 몇 개가 없다, 별로 볼 게 없네 하고 영상을 보러 오기 좀 꺼려 한다는 그러한 통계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영상을 올리시고 영상이 많이 있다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, 꽉 찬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첫 화면을 재생 목록으로 이렇게 가득 채워주세요. 그러면 더 많은 구독자가, 더 많은 시청자가 다녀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, 궁금하신 사항은 유튜브 댓글이나 영상의 댓글이나 이 부분 우측 상단 이 부분 오픈 카톡 이 부분을 눌러서 카카오톡으로 질문을 해주셔도 되겠습니다. 작업 문의 역시 오픈 카카오톡이나 댓글로 남겨주세요. 무료 로고 제작은 이벤트는 끝났고요. 다음에 또 이벤트 있을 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좋은 영상 만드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다시 만나요. 안녕.